저 도적 회개하고서 이 샘에 씻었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속함을 얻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도다. 한없이 도다. 한없이 도다. 샘솟듯 피권세 한없이 도다. 날 정케 하신 피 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 동안 받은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하나님 무엇이간데 저희들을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셨나이까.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늘 찬송하겠습니다. 하나님 그 은혜를 잊지 않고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흔들리지 않도록 저희들을 날마다 붙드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생명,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하나님 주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날마다 결단하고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저희들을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 세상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만 예배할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침도 저희들을 이곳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음, 하나님 음성 듣기를 원하며 주님 만나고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오니 주님 동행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않게 하시고 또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주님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줄로 믿고 힘 얻어서 모든 일들을 행하며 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주의 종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아침 우리의 마음을 평안케 하시고 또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사 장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사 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마음이 요동치 아니하며
진실과 공평과 정의로 여호와의 산을 가리켜 맹세하면 열방이 나로 인하여 스스로 목을 들며 나로 인하여 자랑하리라.
나 여호와가 유다와 예루살렘에게 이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 속에 파종하지 말라.
유다인과 예루살렘 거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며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행함을 인하여 나의 분노가 불같이 발하여 사라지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너희는 유다에 선포하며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이 땅에서 나팔을 불라 하며 또 크게 외쳐 이르기를 너희는 모이라, 우리가 견고한 성으로 들어가자 하고
시온을 향하여 기울지어다.
피하라. 지체하지 말라. 내가 북방에서 재앙과 큰 멸망으로 이르게 할 것임이니라.
사자가 그 수풀에서 올라왔으며 열방을 멸하는 자가 나왔으되 내 땅을 황폐케 하려고 이미 그 처소를 떠나 나왔은즉 내 성읍들이 황폐하여 거민이 없게 되리니.
이를 인하여 너희는 금금대를 두르고 애곡하라. 이는 저 여호와의 맹렬한 노가 아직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왕과 방백들은 실심할 것이며 제사장들은 놀랄 것이며 선지자들은 깜짝 놀라리라.
내가 가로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진실로 이 백성과 예루살렘을 크게 속이셨나이다. 이르시기를 너희에게 평강이 있으리라 하시더니 칼이 생명에 미쳤나이다.
그때 이 백성과 예루살렘에 이를 자 있어서 뜨거운 바람이 광야 자산에서 내 딸 백성에게 불어온다 하리라. 이는 키질하기 위함도 아니요 정결케 하려 함도 아니며.
이보다 더 강한 바람이 나를 위하여 오리니 이제 내가 그들에게 심판을 베풀 것이라.
보라, 그가 구름같이 올라오나니 그 병거는 회리바람 같고 그 말들은 독수리보다 보다 빠르도다. 우리에게 화 있도다. 우리는 멸망하도다 하리라.
예루살렘아, 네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네 악한 생각이 네 속에 얼마나 오래 머물겠느냐.
단에서 소리를 선포하며 에브라임 산에서 재앙을 공포하는도다.
너희는 열방의 왕이 앞으로 예루살렘에 알게 하기를 에워싸고 치는 자들이 먼 땅에서부터 와서 유다 성읍들을 향하여 소리를 지른다 하라.
그들이 밭을 지키는 자같이 예루살렘을 에워싸나니 이는 그가 나를 거역한 연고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네 길과 행사가 이 일을 부르게 하였나니 이는 너의 악함이라. 그 고통이 네 마음에까지 미쳐 임하리라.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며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 뇌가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음이로다.
회방에 패망이 연속하여 온 땅이 탈취를 당하니 나의 천막은 조용히 파멸되며 나의 휘장은 잠시간에 멸파되리라.
내가 저 기호를 보며 나팔 소리 듣기를 어느 때까지 할꼬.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우준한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을 우러른즉 거기 빛이 없으며
내가 산들을 본즉 다 진동하며 작은 산들도 요동하며
내가 본즉 사람이 없으며 공중의 새가 다 날아갔으며
내가 본즉 좋은 땅이 황무지가 되었으며 그 모든 여호와의 악과 맹렬한 진노 앞에 무너졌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에 이 온 땅이 황폐할 것이나 내가 진멸하지는 하지는 아니할 것이며
이로 인하여 땅이 슬퍼할 것이며 위의 하늘이 흑암할 것이라. 내가 이미 말하였으며 작정하였고 후회하지 아니하였은즉 또한 돌이키지 아니하리라 하셨음이니라.
기병과 활 쏘는 자의 헌화로 인하여 모든 성읍이 도망하여 수풀에 들어가고 바위에 기어오르며 각 성읍이 버림을 당하여 거기 거하는 사람이 없나니.
멸망을 당한 자여, 네가 어떻게 하려느냐? 네가 붉은 옷을 입고 금장식으로 단장하고 눈을 부리어 꾸밀지라도 네 화려한 것이 헛됨이니라. 여인들이 눈을 멸시하여 네 신경을 찾느니라.
내가 소리를 들은즉 여인의 해산하는 소리 같고 초산하는 자의 고통하는 소리 같으니 이는 딸 시온의 소리라. 그가 헐떡이며 그 손을 펴고 이르기를 내게 화 있도다. 살육하는 자를 인하여 나의 심령이 피곤하도다 하는도다. 아멘. 어, 예레미야 사 장 말씀입니다. 어, 여호와께 속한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사 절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 일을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나 여호와께 속하라 말씀하십니다. 어, 기울어져가는 어, 나라를 보면서 예루살렘 어, 그 어, 예레미야는 백성들을 향하여서 여호와께 속하라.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래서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이 나 여호와를 버린 너희여 나에게 속하라. 나에게 속하라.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속했다라는 것은 내가 완전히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소유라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아, 시간들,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 나의 자녀들, 내 가족들, 내 공동체, 내 육체, 내 심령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속해, 속했다라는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마땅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속했다라고 생각하면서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속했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내 모든 것들 다 하나님께 속한 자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 결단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직장들, 우리에게 주신 일터들 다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삶을 살아가도록 허락하신 거예요. 그럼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는 모든 일을 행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속한 자예요.
하나님께 속한 자입니다. 특별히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께 속함 받은 자로 우리는 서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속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유다 백, 이스라엘 백성, 아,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선포하시는데요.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 절, 이 절은 사실은 삼 장과 연결된 거예요. 그래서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사, 삼 절부터는 유다 예루살렘 백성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구별이 되지만 우리가 일 절부터 사 절까지 같이 묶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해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나에게로 돌아오라. 하나님께 속하라는 것이죠. 돌아오려거든 나에게 돌아오라. 푸른 동산에서, 높은 산 꼭대기에서 우상을 섬기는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내게로 돌아오라 말씀합니다. 내게로 돌아오라. 돌아오라는 얘기는 회개하라는 것이죠. 내 앞에 돌아와서 회개하라. 내 앞에 엎드려라. 나에게 예배하라. 회개하라는 이야기는 내가 용서하시리라. 그 뜻이 담겨 있습니다. 돌아오는 자에게 하나님을 용서하시고 그를 받아주시겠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보면 내게로 돌아오라. 돌이키는 자에게 주시는 그러한 요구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돌아올 때에 돌아오는 자가 어떻게 해야 하느냐, 그 말씀을 하고 있는데, 내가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하나님 앞에서, 다른 데 가서 하면 안 되는, 하나님 앞에서, 목전에서, 하나님이 보시는 앞에서 첫째 가증한 것을 버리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가증한 것을 버리라고 말씀합니다. 첫째는 가증한 것을 버려요. 하나님 앞에서 가증한 것, 즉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우상을 버리는 거죠. 우상. 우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을 섬기는 것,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것, 그것이 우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고 유대 백성들, 이 말씀을 듣는 유대 백성들 역시 가증한 것을 섬겼습니다. 즉 눈에 보이는 것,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보다는 그들은 눈에 보이는 것에만 마음을 두고 눈에 보이기 때문에 그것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그것은 다 가증한 것들이었습니다.
그 가증한 것을 버리고 흔들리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 흔들리지 말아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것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방해한 것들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있다면 그거 내려놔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포기해야 돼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포기해야 합니다. 사업이 됐든 물질이 됐든 시간이 됐든 하나님의 것으로 포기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 섬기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과감한 결단을 해야 돼요. 하나님 그걸 요구하신다는 것이죠. 그것이 가증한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사는 시대에. 그래서 하나님은 가증한 것을 버리고 네가 흔들리지 말라. 흔들리지 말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두 번째 이 절에 보니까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말씀합니다. 진실과 정의와 공의를 너희들이 행하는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너희가 그 언약을 지켜라 말씀합니다. 지금 진실하지 못하고 거짓이 난무하고 공의와 정의가 땅에 떨어져 있는, 그래서 이웃도 돌보지 않고 가난한 자를 억압하고 권력자들, 선지자들, 제사장들은 다 하나님 멀리하고 자신의 이익을 쫓아가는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베풀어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너희가 그 말씀대로 지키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열방이 너를 통하여서 복을 받고 그들도 하나님을 자랑하리라 말씀합니다. 이 이야기가 뭐예요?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키면, 언약대로 살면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선민 백성들을 으뜸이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복의 통로로 삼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하나님께 예배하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말씀합니다. 축복이죠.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세 번째 여호와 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묵은 땅.
그리고 가시덤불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농사 지을 때 작년 지었던 땅을 우리는 갈아엎습니다. 갈아엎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것을 더 좋은 땅 만들기 위함입니다. 풀도 제거하고 돌도 제거하고 덤불도 제거하고 그리고 비료도 주고 또 말끔하게 하기 위해서 땅을 갈아요. 묵은 땅 위에 그대로 파종하지 않습니다. 덤불에 우리는 파종하지 않습니다. 갈아엎어야 됩니다. 유다 백성들의 그러한 영적으로 타락한 마음, 삶 완전히 갈아엎기를 원하세요. 완전히 갈아엎으라 말씀합니다. 깨끗한 마음으로 돌아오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옛 모습, 옛 습관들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다 씻음 받아야 됩니다. 버려야 됩니다. 갈아엎어야 돼요. 묵은 땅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면 그곳에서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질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처럼 묵은 땅을 기경해야 됩니다. 오늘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다. 악을 행하는, 행할 때에는 지각이 있어. 똑똑해요. 머리가 그냥 빠리빠리 돌아가. 그거 다 갈아엎어야 된다는 거예요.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다. 선을 행하는 데는 너무나 무지해. 어떻게 행하는지도 못해요. 알지도, 알지 못합니다. 갈아엎어야 돼요. 선을 행하기에는 앞장서야 돼요. 선을 행하는 데는 머리가 잘 돌아가야 돼요. 근데 유대 백성은 그것이 반대로 됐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밭을요, 좋은 밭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묵은 땅을 갈아엎고 가시덤불을 다 뽑아내서 좋은 땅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돌짝밭, 또 가시밭, 이것을 다 갈아엎어서 좋은 땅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밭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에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스스로 할례를 행하며 너희 마음의 가죽을 베어라. 마음의 할례를 하라는 거예요. 더럽고 추한 것들을 다 베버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로마서에 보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마음의 할례를 하라. 마음의 할례를 하라.
마음은, 마음의 할례를 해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진실함으로 깨끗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니 그것을 끌 자가 없다 말씀. 하나님의 사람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분노가 불같이 사르리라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정직한 모습으로 나와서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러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그 계획을 변치 아니하시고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돌아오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은 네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마음의 악을 씻으면 우리가 구원받지만 그렇지 않으면 꺼지지 않는 불의 심판을 우리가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십시오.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하루 묵상하며 사십시다. 나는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의 이름 부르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주님, 하나님께 속한 자 되기를 원합니다.